여러분, 돈이요, 헌금으로 드려질 때 이 헌금은요, 얼마라는 숫자로 느껴지지 않습니다. 얼마라는 돈의 액수로 느껴지지 않는 것이 너무 신기합니다. 이건 단순한 액수가 아니라 주님께 드려지는 사랑과 순종의 향기로만 그 헌금이 느껴집니다. 이런 헌금은, 이런 나눔은 우리의 기억에서 깨끗하게 사라집니다. 여러분, 이런 경험 해보셨어요? 여러분이 하나님께 헌금을 드렸어요. 미천이 생각이 나요? 안 나요. 하나님께 드려진 헌금은 내 기억에서 깨끗하게 사라집니다. 하나님께서 받으셨고 하나님께서 즐겁게 흘려보내셨기 때문에, 기쁨으로 흘려보내셨기 때문에 이것은 순종의 향기 같습니다. 그러면 일터에서 우리의 재능이 소명으로 사용되어질 때 돈하고 다릅니까? 똑같습니다. 지금 여기 이 순간 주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을 누리며 우리는 주 안에서 사는 영이기 때문에 신령과 진정으로 일터에서 충성할 수 있는 거죠. 이 충성이 사람에게 하는 것입니까? 아닙니다. 하나님께 드려지는 헌물이 되어서 기쁨으로 나누며 흘러가는 것입니다. 헌금하고 똑같습니다. 그래서 일터 삼터가 기쁨이 됩니다. 여러분, 일터 삼터가 기쁨이 됩니다. 아멘. 결국 우리는 무엇을 하든 하나님께 드려지는 산 제물로 살아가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주님과 하나 된 생명으로 살아갈 때 우리가 누릴 수 있는 하나님 자녀의 특권입니다.